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서울의 밤거리. 지은은 창가에 서서 유리창에 맺힌 빗물을 바라보고 있었다. 손에는 오래된 편지 한 장이 쥐어져 있었다. 지은아, 내가 레즈비언이라니. 우리 집안의 치욕이야. 아이들을 키우며 왜 그런 선택을 했니? 부모님의 글씨가 떨리고 있었다. 지은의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다. 그녀는 눈물을 삼키며 창밖을 응시했다. 이 순간 그녀의 삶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다. 지은은 35살, 서울의 한 중소기업에서 일하는 평범한 여성이었다. 하지만 그녀의 삶은 평범하지 않았다. 부모님의 강요로 20대 초반에 결혼해 6 아이를 낳고 키웠다. 한국 사회의 전통적인 기대 속에서 그녀는 좋은 아내와 헌신적인 어머니로 살아왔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아이들의 도시락을 싸고 남편의 출근을 배웅하며 저녁에는 피곤한 몸으로 집안일을 했다. 하지만 그 속에서 그녀의 진짜 자아는 숨겨져 있었다. 어린 시절부터 지은은 여자아이들에게 끌리는 감정을 느꼈다. 학교에서 친구 민지를 볼 때마다 가슴이 설레었다. 하지만 한국의 보수적인 문화 속에서 그런 감정을 말할 수 없었다. 부모님은 늘 여자는 결혼해서 아이를 낳아야 해라고 말씀하셨다. 지은은 그 말을 따랐다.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소개팅으로 만난 남자와 결혼했다. 그는 착한 사람이었지만 지은에게는 사랑이 아니었다. 그냥 의무였다. 첫 아이가 태어났을 때 지은은 기뻤지만 동시에 공허했다. 아이를 안아보니 따뜻했지만 그녀의 마음속 빈자리는 채워지지 않았다. 두 번째, 세 번째, 여섯째 아이까지. 집은 아이들의 웃음소리로 가득 찼지만 지은의 영혼은 메말라갔다. 밤마다 그녀는 몰래 책을 읽었다. LGBT에 관한 책들, 한국 사회에서 금기시되는 이야기들. 그 책들 속에서 그녀는 자신을 발견했다. 나는 레즈비언이야. 그 깨달음은 자유로웠지만 동시에 공포였다. 그러던 어느 날 지은은 회사에서 수연을 만났다. 수연은 새로운 동료로 밝고 자유로운 영혼이었다. 그녀의 미소는 지은의 마음을 흔들었다. 점심시간에 함께 밥을 먹으며 대화를 나누다 보니 수연도 비슷한 고민을 가지고 있었다. 저도 여자를 좋아해요. 하지만 가족 때문에 숨기고 살아요. 그 말에 지은의 눈물이 흘렀다. 처음으로 누군가 그녀를 이해해 주었다.
그들의 관계는 천천히 깊어졌다. 퇴근 후 카페에서 만나 이야기를 나누고 주말에 산책을 했다. 수연의 손을 잡을 때 지은은 처음으로 진짜 사랑을 느꼈다. 하지만 이 감정은 위험했다. 한국 사회에서 레즈비언 커플은 여전히 비난의 대상이었다. 특히 지은처럼 아이를 둔 엄마라면 더했다. 그녀는 아이들을 생각하며 수연과의 만남을 숨겼다. 남편에게는 친구라고만 말했다. 고조되는 감정 속에서 지은은 부모님께 털어놓기로 결심했다. 엄마, 아빠. 저 레즈비언이에요. 그 말에 부모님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뭐라고? 내가 아이 여섯을 키우면서 그런 소리를 해. 집안 망신이야. 아버지의 고함이 집안을 울렸다. 어머니는 울면서 말했다. 내가 왜 그래? 결혼해서 잘 살고 있잖아. 그만둬. 지은은 무릎 꿇고 빌었다. 하지만 부모님은 그녀를 외면했다. 내가 레즈비언이라면 우리 자식이 아니야. 그날 이후 지은의 삶은 지옥이 되었다. 부모님은 친척들에게 소문을 퍼뜨렸고 지은은 가족 모임에서 배제되었다. 남편도 알게 되었다. 너 미쳤어. 아이들 생각 안 해. 그는 화를 냈지만 이혼은 하지 않았다. 아이들을 위해 참아야 했다. 지은은 수연에게 말했다. 우리 그만할까? 하지만 수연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 지은아. 우리는 사랑해. 포기하지 마. 충돌은 점점 커졌다. 아이들 중 큰아이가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놀림을 받았다. 너네 엄마가 여자 좋아한대. 그 소문은 동네로 퍼졌다. 지은은 아이들을 안고 울었다. 미안해, 엄마가 잘못했어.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변하지 않았다. 수연과의 사랑은 그녀에게 유일한 빛이었다. 한겨울, 지은과 수연은 한강공원에서 만났다. 눈이 내리는 가운데 그들은 손을 잡고 걸었다. 지은아, 나랑 같이 살자. 아이들도 데리고. 수연의 제안에 지은은 망설였다. 한국 사회에서 가능한 일일까? 가족의 반대, 사회의 시선. 하지만 그 순간 지은은 결심했다. 그래, 해보자. 그러나 운명은 잔인했다. 부모님은 지은을 설득하기 위해 병원에 데려갔다. 이건 병이야. 치료받아 정신과 의사가 말했다. 지은은 도망쳤지만 그 과정에서 수연과의 관계가 드러났다. 수연의 가족도 반대했다. 우리 딸을 망치지 마.
지은의 삶은 무너지기 시작했다. 회사에서 해고당할 뻔했고 아이들은 혼란스러워했다. 그녀는 매일 밤 울며 기도했다. 왜 나만 이렇게? 지은의 고통은 깊어졌다. 부모님의 비난은 단순한 말이 아니었다. 그들은 지은의 집에 찾아와 아이들을 데려가려 했다. 내가 레즈비언이라면 아이들을 키울 자격 없어. 아버지의 말에 지은은 절규했다. 아빠, 제발. 아이들은 제 목숨이에요. 하지만 부모님은 듣지 않았다. 그들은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위협했다. 한국의 가족법은 보수적이었고 LGBT 부모에 대한 편견이 강했다. 수연은 지은을 지지했다. 지은아, 나랑 같이 싸우자. 우리는 잘못한 게 없어. 그들은 LGBT 단체를 찾아 상담을 받았다. 서울의 한 커뮤니티 센터에서 비슷한 경험을 가진 사람들을 만났다. 한국 사회가 변하고 있어요. 천천히, 하지만 확실히. 상담사의 말에 지은은 희망을 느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다. 남편과의 관계는 파탄났다. 그는 지은을 원망하며 별거를 선언했다. 너 때문에 가족이 망했어. 아이들은 아빠를 따라 나갔다. 지은은 빈집에서 홀로 울었다. 6 아이를 키운 세월이 헛되게 느껴졌다. 큰아이는 엄마, 왜 여자 좋아해? 이상해 라고 말했다. 그 말은 지은의 심장을 찔렀다. 수연과의 사랑은 유일한 위안이었다. 그들은 몰래 만나며 서로를 의지했다. 봄날, 지은과 수연은 경복궁을 산책했다. 벚꽃이 흩날리는 가운데 수연이 말했다. 지은아, 너는 내 인생의 꽃이야. 그 말에 지은은 눈물을 흘렸다. 한국의 전통적인 아름다움 속에서 그들의 사랑은 더욱 빛났다. 하지만 그 뒤에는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반전이 왔다. 수연의 가족이 그녀를 강제로 해외로 보내려 했다. 미국으로 유학가 그 여자랑 끊어. 수연의 어머니가 소리쳤다. 수연은 저항했지만 가족의 압력에 지쳤다. 지은에게 전화가 왔다. 지은아. 미안해. 나 갈게. 그 말에 지은은 무너졌다. 반역이었다. 사랑하는 사람이 떠난다니. 지은은 절망에 빠졌다. 부모님의 비난, 남편의 배신, 수연의 떠남. 모든 게 그녀를 짓눌렀다. 그녀는 한강다리에 서서 물을 내려다보았다. 이제 그만할까? 하지만 아이들의 얼굴이 떠올랐다. 엄마, 사랑해. 작은 아들의 목소리가 메아리쳤다. 지은은 돌아섰다. 살아야 했다.
시간이 흘렀다. 지은은 LGBT 커뮤니티에서 활동하기 시작했다. 비슷한 사람들을 돕는 상담원이 되었다. 그녀의 이야기로 많은 이들이 용기를 얻었다. 한국 사회가 변해야 해요. 우리처럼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아요. 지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강했다. 그러나 수연의 그림자는 지워지지 않았다. 어느 날 지은은 수연으로부터 편지를 받았다. 지은아, 미안해. 가족 때문에 떠났어. 하지만 너를 사랑해. 그 편지에 지은은 울었다. 용서할 수 있을까? 고조되는 갈등 속에서 지은은 부모님을 다시 만났다. 엄마, 아빠. 저를 이해해주세요. 하지만 부모님은 여전했다. 내가 레즈비언이면 우리 자식이 아니야. 그 말에 지은은 결별을 선언했다. 그럼 굿바이. 아이들과의 재회는 감동적이었다. 큰아이가 말했다. 엄마, 이제 이해할게. 사랑해. 지은은 아이들을 안고 울었다. 가족의 재건이 시작되었다. 하지만 수연의 배신은 여전히 아팠다. 지은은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서울의 거리를 걸으며 그녀는 생각했다. 사랑은 자유야. 한국 사회가 변할 때까지 싸워야 해. 지은의 새로운 시작은 쉽지 않았다. LGBT 상담원으로 일하며 그녀는 수많은 이야기를 들었다. 젊은 여성들이 부모님 때문에 숨겨요 라고 말할 때 지은은 자신의 과거를 떠올렸다. 한국의 콘퓨시안 문화, 가족 중심의 사회가 LGBT를 억압했다. 지은은 세미나를 열어 변화를 촉구했다. 우리는 인간이에요. 사랑할 권리가 있어요. 아이들은 지은의 곁으로 돌아왔다. 남편과의 이혼 후 그녀는 홀로 6 아이를 키웠다. 힘들었지만 아이들의 지지가 있었다. 둘째 딸이 말했다. 엄마, 수연 이모 좋아했어. 왜 떠났어? 그 물음에 지은은 솔직히 대답했다. 사랑했지만 사회가 막았어. 수연의 소식이 들려왔다. 그녀는 미국에서 살고 있었다. 지은은 SNS를 통해 수연의 사진을 보았다. 행복해 보였다. 하지만 지은의 마음은 복잡했다. 배신의 상처가 남아 있었다. 왜 나를 버렸어? 클라이맥스가 다가왔다. 지은의 부모님이 병에 걸렸다. 어머니의 암 진단. 지은은 병원으로 달려갔다. 엄마, 어머니는 약해진 목소리로 말했다. 지은아, 미안해. 내가 레즈비언이라 비난했어. 하지만 이제 이해할게. 그 말에 지은은 울었다. 화해의 순간이었다.
하지만 아버지는 여전했다. 아직도 그 여자 생각하니 지은은 고개를 저었다. 아빠, 저는 제 자신이에요. 가족의 갈등은 깊었다. 어머니의 병간호 중 지은은 부모님의 과거를 알게 되었다. 아버지도 젊을 때 비슷한 고민을 했지만 억눌렀다. 나도. 하지만 가족 때문에 포기했어. 이 깨달음은 지은을 변화시켰다. 아빠, 왜 말씀 안 하셨어요? 아버지는 눈물을 흘렸다. 미안해. 딸아, 가족의 화해가 시작되었다. 수연이 돌아왔다. 미국에서 실패한 결혼 후 그녀는 서울로 왔다. 지은을 찾아왔다. 지은아, 용서해줄래? 지은은 망설였다. 내가 날 배신했어. 수연은 무릎 꿇었다. 가족 압력 때문이었어. 이제 자유로워. 그들의 재회는 감정적이었다. 한강공원에서 벚꽃 아래서 손을 잡았다. 다시 시작할까? 지은의 물음에 수연은 고개를 끄덕였다. 사랑이 되살아났다. 하지만 사회의 벽은 높았다. 지은의 활동으로 인해 그녀는 미디어의 주목을 받았다. 레즈비언 엄마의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나왔다. 일부는 지지했지만 보수단체의 항의가 쏟아졌다. 아이들을 보호하라. 지은은 위협을 받았다. 고조되는 위기 속에서 지은은 결단을 내렸다. 나는 포기하지 않아. 그녀는 LGBT 퍼레이드에 참가했다. 서울 거리에서 무지개 깃발을 들고 행진했다. 아이들도 함께했다. 엄마, 자랑스러워. 수연과의 관계는 깊어졌다. 그들은 함께 살기로 했다. 한국의 동성결혼은 불법이었지만 그들은 파트너십을 맺었다. 우리는 가족이야. 부모님의 변화는 느렸지만 어머니는 지지했다. 지은아, 행복해. 아버지도 서서히 받아들였다. 지은의 삶은 희망으로 가득 찼다. 그녀는 책을 쓰기로 했다. 여섯 아이의 엄마, 레즈비언의 이야기. 그 책은 한국 사회에 파장을 일으켰다. 책 출간 후 지은은 유명해졌다. 인터뷰 요청이 쏟아졌다. KBS에서 LGBT 가족의 현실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했다. 한국 사회가 변해야 해요. 사랑은 성별을 초월해요. 그녀의 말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하지만 반대도 만만치 않았다. 온라인에서 악플이 달렸다. 아이들 불쌍해. 엄마가 레즈비언이라니. 수연은 지은의 곁을 지켰다. 함께라면 이겨낼 수 있어. 그들의 일상은 평범했다. 아침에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고 저녁에 함께 식사했다. 수연은 아이들을 사랑했다. 이모가 될게. 아이들은 수연을 받아들였다.
갈등의 절정은 부모님의 집에서 일어났다. 가족 모임에서 아버지가 말했다. 지은아, 수연을 데려와. 지은은 놀랐다. 아빠의 수연을 소개하자 부모님은 어색했지만 환영했다. 어서 와. 그 순간 지은은 눈물을 흘렸다. 화해의 완성이었다. 하지만 외부의 압력은 계속되었다. 지은의 직장에서 동료들이 수근거렸다. 레즈비언이래. 그녀는 해고 위기에 처했다. 수연과 함께 변호사를 찾아 소송을 준비했다. 차별금지법을 이용해요. 법정 투쟁은 힘들었다. 한국의 LGBT 권리는 아직 미흡했다. 하지만 지은의 이야기가 퍼지며 지지자들이 모였다. 펀딩이 모였고 미디어가 보도했다. 레즈비언 엄마의 투쟁. 승소했다. 회사는 사과하고 복직시켰다. 지은은 승리의 기쁨을 느꼈다. 이게 변화의 시작이야. 수연과의 로맨스는 더 깊어졌다. 제주도로 여행을 갔다. 바다를 보며 수연이 말했다. 지은아, 영원히 함께할게. 지은은 키스했다. 한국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그들의 사랑은 영원했다. 아이들의 성장도 지은의 자랑이었다. 큰아이는 대학에 가서 LGBT 클럽을 만들었다. 엄마 덕분에 용기 냈어. 부모님은 늙어가며 지은을 이해했다. 어머니가 말했다. 내가 행복하면 돼. 아버지는 미안했다 라고 속삭였다. 지은의 삶은 안정되었다. 그녀는 커뮤니티 리더가 되었다. 젊은 LGBT들에게 조언했다. 포기하지 마. 사랑은 승리해. 그러나 과거의 상처는 가끔 되살아났다. 수연의 배신을 떠올릴 때마다. 하지만 이제 용서했다. 우리는 강해졌어. 가을날 지은과 수연은 한옥마을을 산책했다. 전통 한복을 입고 서로를 바라보았다. 이게 우리의 문화야. 사랑도 포함해. 시간이 흘러 지은은 40대가 되었다. 아이들은 성장했다. 막내가 고등학교에 들어갔다. 지은의 집은 웃음으로 가득 찼다. 수연은 가족의 일부가 되었다. 수연 이모, 사랑해. 아이들의 말에 수연은 미소 지었다. 사회는 천천히 변했다. 한국에서 동성결혼 논의가 시작되었다. 지은은 청원에 참여했다. 우리처럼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 그녀의 목소리는 영향력이 있었다.
부모님의 건강이 악화되었다. 아버지가 입원했다. 지은은 병실에서 아버지의 손을 잡았다. 아빠, 용서해. 아버지는 내가 자랑스러워 라고 말했다. 그 말은 지은의 가슴을 따뜻하게 했다. 수연과의 관계는 안정적이었다. 그들은 작은 결혼식을 올렸다. 친구들과 LGBT 커뮤니티가 모였다. 축하해, 축하 속에서 지은은 행복했다. 하지만 새로운 충돌이 왔다. 아이들의 학교에서 문제가 생겼다. 엄마가 두 명이래, 친구들의 놀림. 지은은 학교에 가서 설명했다. 사랑의 형태는 다양해요. 선생님은 이해했다. 교육하겠습니다. 지은의 책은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번역되어 해외로 나갔다. 한국의 LGBT 이야기로 주목받았다. 수연은 지은에게 프로포즈했다. 반지 줄게. 지은은 받아들었다. 영원히. 가족의 저녁 식사에서 부모님이 왔다. 수연아, 우리 가족이 돼. 그 말에 모두 울었다. 인문적인 화해였다. 지은은 산책하며 생각했다. 내 삶은 드라마 같아. 하지만 진짜야. 겨울, 눈이 내리는 날 예지은과 수연은 공원 벤치에 앉았다. 손을 잡고 추억을 나눴다. 처음 만난 날 기억해. 그 순간은 로맨틱했다. 결말이 다가왔다. 지은의 삶은 완성되었다. 부모님은 세상을 떠났지만 유언으로 지은아, 행복해라고 남겼다. 지은은 무덤 앞에서 말했다. 감사해요. 아이들은 독립했다. 큰아이는 LGBT 활동가가 되었다. 엄마처럼 될게. 수연과 지은은 노후를 함께 보냈다. 서울의 작은 아파트에서 서로를 의지했다. 사랑해, 매일의 인사. 한국 사회는 변했다. 동성결혼이 합법화되었다. 지은은 결혼식을 다시 올렸다. 이제 공식적이야. 그들의 이야기는 전설이 되었다. 젊은 세대가 배웠다. 사랑은 자유야. 지은은 창가에 서서 비를 바라보았다. 모든 게 끝났어. 하지만 새 시작이야. 인문적인 결말, 희망으로 가득 찬.